오늘 AI가 분석한 종목은 인튜이트이며 상승 확률은 75%입니다. 기술적 분석. 최근 주가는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으며 주요 지표들도 긍정적인 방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MACD는 상승 모멘텀을 유지하고 있으며 RSI는 과매수 경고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 가격은 638.66달러에 위치해 있으며 이는 중요한 지지선 근처입니다. 하지만 677.72달러의 저항선을 고려했을 때 상승세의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체적으로 상승 신호가 유효하지만 단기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주가 패턴 분석. 신고가 돌파 전략은 677.72달러에서 저항을 받으며 가격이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래량 비율이 1.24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 일부 매수 신호가 감지됩니다. 그렇다면 638.66달러에서 일부 매수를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종가가 629.13달러 이하로 떨어지면 매도를 검토해야 합니다. 이동평균선 회복 전략은 현재 20일 이동평균선이 50일 이동평균선 아래 위치해 있어 안전한 매수 조건이 아닙니다. 만약 종가가 20일 이동평균선 위로 돌아서면 매수를 고려하되 다시 하락할 경우에는 매도해야 합니다. 갭 반등 전략으로는 전일 종가에 비해 10% 하락했으므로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현재 시장의 흐름을 보면 갭 매음 이후 10% 이상의 상승 시 매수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도리어 종가가 전일 종가 이하로 유지될 경우 손절이 필요합니다. 총평. 기술적 흐름과 주가 패턴을 종합해 분석해보면 단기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지만 여러 리스크 구간이 존재합니다. 특히 매수 포지션을 취할 때는 지지선과 저항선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하며 조정이 우려되는 구간은 629.13달러 이하입니다. 현재로서는 매력적인 진입 기회를 기다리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향후 지표와 흐름을 지속적으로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인튜이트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